뇌에 쌓이는 독소 제거하는 수면법. 잠만 잘 자도 치매 예방. 여러분 뇌에 지금 쓰레기가 쌓이고 있어요. 낮 동안 뇌를 쓰면 독소가 계속 쌓이는데 밤에 잘 못 자면 이게 안 빠져나가요. 그게 바로 치매의 시작입니다. 우리 뇌에는 청소부가 있어요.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해요. 이 청소부가 일하는 시간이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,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야 뇌 속 쓰레기가 싹 빠져나가요. 동의보감에서도 말했어요. 자시 밤 열한 시 새벽 한 시에 자야 간과 담이 회복된다고요. 첫 번째, 밤 열 시 삼십 분에 눕기. 열한 시 수면 골든타임 놓치지 마세요. 두 번째, 오른쪽으로 눕기. 동의보감 와룡법. 오른쪽으로 새우처럼 구부려 누우면 심장 부담 줄고 숙면해요. 세 번째, 침실 온도 십팔 도. 서늘해야 깊은 잠 와요. 덥거나 추우면 자다 깨요. 네 번째, 완전 암흑 만들기. 불빛이 조금만 들어와도 청소부가 일 못해요. 암막 커튼, 시계 불빛도 가리세요. 다섯 번째, 저녁 여섯 시 이후 물 조절. 화장실 가면 깨잖아요? 물은 조금씩 천천히. 여섯 번째, 백회혈 지압. 자기 전 머리 꼭대기 백 번 눌러주세요. 마음이 편안해져요. 이 여섯 가지만 이 주 실천하면 아침에 머리가 맑아져요. 치매 예방은 잠자리에서 시작됩니다. 이 주 후 달라집니다. 깨끗한 뇌, 맑은 하루. 좋아요, 구독, 저장.